저도 회사 생활을 2008년부터 시작을 했으니 벌써 16년차 직장인입니다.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여러 사람을 만났는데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JEPI, JEPQ, 슈드 등을 투자하는 이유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다같이 부자되자 다둥이 부자아빠 다부입니다. 회사 다니면서 제일 큰 복이 바로 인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퇴사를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인간관계에서 오는 큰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좋은 상사를 만나면 의지하고 회사에서 속마음을 털어놓게 됩니다. 처음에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진짜 좋은 사람은 척하기보다는 진정한 환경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회사 생활하면서 곁에 있고 싶은 좋은 사람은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특징에 공감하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외모입니다. 외모라고 해서 잘생기거나 멋지게 꾸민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왠지 아침에 머리도 감지 않고 부스스하게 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남자의 경우 콧수염을 다듬지 않거나 삐져나온 코털은 아무리 잘생겨도 깔끔해 보이지 않고 지저분한 인상을 받습니다. 아무리 좋은 명품 옷을 입어도 옷이 구겨져 있고 때가 묻어 있으면 그것도 좋지 않은 인상을 받습니다. 실제로 저는 프로젝트를 담당하면 일정 기간에는 밤을 새우며 몇 주씩 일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힘든 것을 티내려고 잘 씻지도 않고 힘든 티를 내고 지저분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같이 밤을 새우고 고생을 해도 항상 깔끔하게 그리고 묵묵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평상시에 심플한 옷차림, 말끔한 청결 상태를 지닌 사람을 좋아합니다. 두 번째는 언행입니다. 사실 언행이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년빚 갚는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나 말 한마디로 큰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회사 생활을 하면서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최근에 제가 겪은 실화입니다. 연말 회사 회식 자리에서 제가 다른 부서의 영업하는 임원분의 고객사 니즈를 잘 파악하시고 고객사 관리를 잘 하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여자 임원이 그 임원분과 사이가 안 좋은지 아니면 원래 그런 분이었는데 제가 모르고 있었던지 나도 일 안 하고 술만 먹으면 그렇게 영업 쉽게 하지. 나도 탬버린 잘 흔들어 라면서 발끈하시는데 술기운에 하신 말씀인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당황을 하였고 다음날 옥상에서 커피타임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될 수 있으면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사적인 커피타임을 최소화하는 이유가 기주간 시간에 쉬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상사 뒷담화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도 한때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푼다고 생각했는데 부정적인 말은 부정적인 사고와 행동을 만들어 오게 됩니다. 언행을 경솔하게 하면 언젠가 나에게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가려서 꼭 필요한 말만 하는 사람이 저는 좋습니다. 불만보다는 항상 감사하면서 재치 있고 유쾌한 사람이 저에게는 좋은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여유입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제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슈드와 JEPI, JEPQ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사실 저는 그동안 여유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결혼하기 전이나 아이가 없었을 때는 회사 입사해서 지역 아동센터에서 방과 후 봉사활동도 매주 하고 틈틈이 기부도 하고 했는데 정신없이 아이를 키우다 보니 봉사활동은 꿈도 못 꾸고 간간히 기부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업무상 자주 만나는 대표님이 계신데 그분도 저와 같이 딸만 3명인 딸부잣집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또 지역 봉사 활동장을 맡고 계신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또 다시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큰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은 아니셨지만 그래도 틈틈이 봉사활동도 하시고 시간적, 금전적 여유를 느꼈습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온종일 회사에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퇴근해서는 아직 어린 막내와 초등학생 두 딸을 보내는 시간이 보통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입니다. 이런 저에게 가장 소중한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조차 저에게는 부족합니다. 저는 시간적 여유도 그리고 현재는 금전적인 여유도 없습니다. 온종일 일하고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부가적인 수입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저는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저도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 고충을 들어주거나 힘이 되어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월급 외에 JEPI 천주를 통해서 일정한 현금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없지만 이제는 여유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씩 노력하고 있으니 JEPI 천주를 만들고 슈드 천주를 달성하면은 조금 더 여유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점점 회사의 경제적 의존이 낮아지고 제가 회사에서 투자하는 시간이 적어진다면 저도 주위를 돌보고 가족을 돌보는 시간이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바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을 목표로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16년 회사 생활을 하면서 말씀드린 외모, 언행, 여유, 삼박자를 모두 가진 사람을 생각했을 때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적은 직장 동료 상사가 있었습니다. 저도 나중에 그런 손꼽히는 직장 동료 혹은 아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부지런히 운동하고 책 많이 읽고 또 자산을 많이 모아서 외모, 언행, 여유, 삼박자 모두 갖춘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